일단 설정창 카스 win. <laughs> 벌써 괜찮아. 거기다가 여기서 서, 이렇게 서치도 할 수 있다? 뭐야 이거? Aim. 검색창까지 있어. 몇 년 전에 나온 게임이죠? 이천십오 년 게임이 어떻게 이 게임한테 질 수가 있지? 어, 와! 괜찮네. 조준점도 이렇게 만들 수 있다. 오, 오, 좋아. 하데스 음악 장, 장비 이건 뭐야? 음악 장비를 착용할 수 있어? 하데스 music kit? 사망시 카메라, 십 초 경고음, 라운드 시작과 끝, 주 메뉴, 맵 목표. 와. 아니 그리고 내가 어디서 들었는데 카스 이, 이 칼 이거 뭐 스킨 하나가 엄청 비싸다며? 비싼 거는 막 무슨 뭐 스팀 거래소에서 막 엄청 비싸게 팔린다더만. 이걸로 돈 버는 사람도 있다더만. 일단 유아이랑 그리고 이 뭐라 그래? 무기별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이것도 카스 win. <laughs> 참 보기 편하게 빠르게 해놨네. 이 전환도 빠르고 스킨을 어디서 갈아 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어, 마음에 드네요. 무기별로 이렇게 깔끔하게 볼 수 있다는 거. 레인보우 식스는 누르고 들어가서 무슨 뭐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고 그거 막 아이고 생각만 해도 토나거든요. 우와, 이건 뭐야? 그러니까 실시간 그런 어떤 프로리그를 바로바로 볼 수 있다는 거야? 와, 고수들 플레이를 내가 바로 볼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야, 괜찮네. 오, 방송. 와, 와, 신기하네. 언제 뭐 하는지 이벤트도 알려줘. <laughs> 카스 win. 캐주얼을 한번 해볼게요. 아, 로딩 중에 이런 것도 나오는 것도 좋다. 이런 거 맵도 보여주고 이런 식으로 뭐 설명도 해주고. 레인보우 식스엔 이런 게 없잖아. 로딩 시간 동안. 모션은 시즈가 win이다. 모션이 좀 약간 너무 옛날 게임 나긴 한다. 방금 전에 모션 같은 게.
那我们这边平时他们我们都 拉卡了，我防 御收养。
이거 voice 어떻게 꺼? 탭하고 한 번에 voice 끄는 거 카스 win. <laughs> Block name and avatar. 어, 아바타 끄는 것도 있어 이렇게. 카스 win. 돈을 뭘, 뭘 사? 중화기, 기관 단총. 여기는 서든이랑 다르게 연막 써도 욕 안 먹죠? 와, 몇 명이야? 아, 이렇게 삼 인칭도 볼 수 있는 거야? 근데 이거는 캐주얼이라서 가능한 거겠죠? 근데 이러면 적팀 위치도 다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되면? 아닌가? 어, 보이네? 아, 랭크에서 못한다고? 아, <laughs> 이건 뭐냐? 야, 훈련 코스도 있어. 이 죽으면 시작합니다. 오.
Observe your bullet spread and weapon kick during firing.
어, 레포데 같은데? 레포데?
Bad guys. And just to prove you were paying attention, pick up the weapon and shoot five bad guys for me.
적군을 쏘라. 아군을 쏘면 안 된다. 얘, 얘도 여고인 사격 같은 게 있나? 다섯 명의 적을 적중시키시오. 어, 재밌는데?
Nice work to get through that piece of wood.
Remember your training.
뭔 말이야?
True.
아, 근데 tutorial이 진짜 잘 돼 있다.
But let's still hit that target.
에프피에스를 전혀 몰라도 할 수 있게 해놨다.
As an added bonus, kneeling will also improve your very nice.
근데 그래픽이 꽤 괜찮은데? 일단 그래픽은 서든보단 나은 것 같아. <laughs> 다리를
The chest is better, but the highest damage is done by a headshot.
몸이랑 다리랑 데미지가 다르다.
Take out these two targets and we'll begin the test.
어,
Leg sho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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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도 한 방이 아니네.
Don't forget, shoot in short.
어, 이거 밑으로 깔기. 오른쪽 누르면 밑으로 깔기. 레인보우 식스는 없는데.
아니 서든이랑 그래픽 비교하는 건 선 넘은 거지. 망한 워록도 서든보단 좋았어.
cooking은 안 되네. 근데 수류탄은 오른쪽 버튼이 있긴 한데 레인보우 식스가 더 다양하게 쓰니까. 레인보우 식스는 막 undernading도 있잖아. 시즈는 오른, 오른쪽 버튼이 없는 게 좀 아쉽다. undernading 이렇게, 이렇게 던지는 거. 근데 뭐 어디다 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Nice. Now pick up the pistol again and do it one more time just for practice.
뭐야 뭐야.
And that was a flashbang. Which nice job of for your reward.
섬광탄이 뭔지도 알려주네.
Let's go.
야, 이거 근데 에프피에스 처음 하는 사람들은 이거 좋다. 나는 어차피 이거 알고 있으니까 상관없는데 에프피에스를 아예 처음 접하는 사람도 있잖아. 그러니까 섬광이 뭔지 이게 진짜 훈련이지.
Listen up. You will not be planting bombs in the field, but
tutorial은 카스가 훨씬 나은 것 같다. 만약에 map에도 문이 있으면 레인보우 식스 패배. 레인보우 식스에는 이런 문이 없어요.
here are all the guns available to you.
<laughs> 너무 억진가? <laughs> 총이 총 개수로 치자면 레인보우 식스 우승이네. <laughs> 총 개수가 그렇게 많진 않네. 이거 이렇게, 이렇게만 보면 많이 없잖아. 레인보우 식스는 훨씬 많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레인보우 식스가 더 화가 나는 이유는 뭘까? 더 많은데 왜 기분이 나쁠까? <laughs>
Clear each area before you can continue.
오, 혹시 벽공도 되나 이렇게? 어, 되네?
You cleared the first area.
오! 삼 번. 갓겜이네. 총을 못 맞췄나? 오, 커뮤니티 도전과제 열렸다. 마음에 들어. 유플레이가 아니고 스팀 도전과제인 게 또 플러스. 오케이, 와, 이겼다. 어, 몇 대 맞췄니 내가? 한 대도 못 맞췄나? 어, killcam 깔끔한데? 한 대도 못 맞췄네? <laughs> 내가 나 죽인 애지?
어, 이렇게 수류탄 이런 것도 보여주고 좋다. 어떻게 날리고 있나 수류탄을. 레인보우 식스에는 없는 건데 왜 이 기능조차 못 따라하는 거지? 이해가 좀 안 되네. 옛날 게임에 있는 기능도 왜 못 쓰는 거야 레인보우 식스는? 너무 비교된다. 저 맞아가지고 체력 다는 것도 이렇게 보여주잖아 지금. 얼마 맞았다 빨간색으로. 카스에는 아이큐가 없다. 이쁜 역해가 없음. 서든 원에는 아이유 있잖아. 카스랑 레인보우 식스에 아이유 있나요? 없죠. 아, 이런 또 서든 이겼네. 아이유 보유국이다. 칙칙한 남자들밖에 없다 카스엔. 그게 좀 아쉽다. 왜 아이큐랑 왜 아룬이랑 그런 거 없음? 카스 역해 있어요? 아이큐만큼 이쁩니까? 아이유처럼 노래 잘합니까? <laughs> 그 캐릭터에 기능이 있어요 없어요? 이펙트 달라지고 뭐 그런 거 있습니까? 그런 거 없으면은 서든 win. 서든은 캐릭터마다 능력이 더 붙어가지고. 어, 아, 어, 머리, 어, 야. 떨어진 총 죽기도 하네. 서든도 이거 죽을 수 있죠, 그죠? 레인보우 식스는 애쉬 죽인 다음에 알퍼시 못 죽음. 애쉬, 알퍼시 죽을 수만 있잖아? 그러면은 애쉬 그렇게 러쉬 못합니다. 알퍼시 뺏길까봐. 방어팀한테 알퍼시 뺏기면 이제 욕 다 먹을 거 아니야. 근데 안 뺏기니까 그냥 달려와서 그냥 다 부수는 거 아닙니까? 너프할 필요도 없어. 뭐 삼십일 발 너프 뭐 하고 뭐 요즘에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반동 패치하고 그거 안 해도 돼. 그냥 죽을 수 있기만 하면은. 아, 커뮤니티 서버에서 또 이렇게 스팀 창작마당을 통해 사용할 수 있어요. 스팀 창작마당은 솔직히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그거 완전 저기 밸런스 너무 세잖아. 다 할 수 있잖아. 장전 모션도 막 다르게 할 수 있잖아요. 어, 미니맵 있는 것도 편하다. 근데 레인보우 식스에 미니맵이 없는 게 맞는 게임이니까 이거는 뭐, 뭐 뭐가 더 좋다 나쁘다는 아닌 것 같아. 레인보우 식스에는 맵이 없는 게 맞아요. 그냥 근데 또 이 게임이 하다 보니까 좀 뭔가 그냥 애답 이거 저격총이죠 이거. 그냥 이거밖에 안 쓰네 사람들이 다. 총기가 그렇게 많지도 않았는데 그 거 총기에서도 쓰는 게 너무 한정돼 있다. 이거는 레인보우 식스가 이겼다. 레인보우 식스 우승. 그냥 전부 다 이거 쓰네 전부 다. 아, 랭크에서는 좀 달라요. 아, 총 맞으면 느려지네. 아, 내 거 맞았니? 아, 둘 다 오 대 오예요? 아, 맞았네. 체력이 남는구나 저렇게. 화염병도 있구나. 일단 투척물 많은 거는 일단 저기 뭐냐 이겼어. 카스 win. 내가 원하는 거 둘 수 있어요. 화염병이든 섬광이든 수류탄이든. 레인보우 식스는 자꾸 쓰잘데기 없는 놈한테 그냥 막 수류탄 주고 그러거, 그러거든요. 수류탄이 없는 놈은 후진 놈, 크레모아 있는 애들 뭐 약한 놈. 걔네는 밸런스 조정 그걸로 하거든. 그거 좀 마음에 안 들거든요. 애초에 이건 근데 어떻게 보면 또 게임 그 방향이 달라서 이거는 내가 돈 주고 사는 거고 걔, 그거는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정해져 있는 거가 근데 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내가 이제 와서 보니까 그 딱 정해져 있는 것 때문에 오히려 그 게임 간의 그런 어떤 뭐랄까 오퍼별로 누구는 황족이고 누구는 어? 그 노예고 그런 게 정해져 버리는 게 조금 아쉬워. 그리고 좀만 뭐 애가 안 좋으면 무슨 뭐 수류탄 주고 좀만 세지면 뭐 수류탄 뺏고 막 섬광 뺏고 뭐 연막탄 주고 뭐 연막탄이래 뭐 그런 거. 이게 조금 재미없다랄까? 뭐 하는 거야? 아, 각폭, 각폭 하나 보다. 각폭. <laughs> 아, 저기에 사람 올라갈 수 있는 건가요? 예, 아닌 것 같은데. 예. <laughs> 예. 아, <laughs> 이 소식창, 어, 이것도 어, 로딩 속도도 빠르고, 예, 이것도 레인보우 식스보다 얘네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친구창 이렇게 바로 보이는 거, 어, 어, 유비커넥트 그거 좀, 좀 암덩어리 같아. 그 암덩어리 좀 잘라버리고 싶어요, 솔직히. 오, 오, 막 방금 이게 확대되는 거 신기하다. 밸브에서 만든 게임이다 보니까 이런 거를 inspect in game. 와, 연동되는 거 보소. 야, 이거는 이거 어떻게 얘기해 이거를. 자기네 홈그라운드라. 이게 지금 얼마요? 일, 십, 백, 십, 십이만 원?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이게 이백만 원짜리라고요? <laughs> 우와. 아니 근데 스킨이 뭐 이쁜 거 같지는 않아, 내 생각에. 솔직히 이게 이 데이터 쪼가리가 막 백만 원의 가치가 있는 것 같진 않, 않아요. 제가 봤을 땐 뭐 고인물들한테는 이게 희소성이 있어 보이긴 하지만 이거 뭐 사실은 가격을 카스 유저들이 매기는 거니까 이거는 레인보우 식스가 이겼다고 봐야 되나? 이거는 모르겠네. 레인보우 식스는 그냥 돈 주면 사면 되잖아. 이거는 유저들이 정하는 거니까 이건 자유시장에 맡긴 거잖아요, 이 값어치를. 아, 칼이 스킨이 바뀌면 모션도 바뀌어요? 헉, 모션도 바꿔? 그러면은 그러면 카스가 좀 더 낫지 않나? 레인보우 식스는 모션이 없잖아. 이거는 유저 입장에서보다는 그 이제 돈을 버는, 이 게임으로 돈을 버는 개발사 입장에서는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지 않나 싶어. 플랫폼을 이용해가지고 여기서 또 수수료 땡기고 그럴 거 아니야. 수수료 있나요? 없나요? 모르겠지만 이런 기능을 최대한 활용한다는 거, 이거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수수료 있어? 야, 야, 머리 대단하네. 돈 잘 버네. 이 가격도 게임사에서 매긴 게 아니다 보니까 유저들이 매긴 거니까 또 불만도 없고 또 지들이 또 좋다면 살고. 수수료가 십오 퍼센트야? 근데 솔직히 이거보다 블랙아이스가 예쁘긴 한데. <laughs> 근데 블랙아이스는 뭐 이제 알파팩에서 나오는 거고 이거는 이렇게 하니까 비엠이라고 하죠? 비즈니스 모델. 이거는 카스가 win이다. 돈 쓰게 만든다 이거는. 이거 그럼 돈 쓰는 사람들은 엄청 쓰겠다. 이백만 원. <laughs> 아니 감이 감이 안 오네? 이게 이백만 원짜리라는 게? 아니 실제로 여러분 이렇게 생긴 디자인으로 이 장갑을 실물을 사는 게 훨씬 싸. 이거 사봤자 이거 삼만 원도 안 해. 이거 실제로 사가지고 내가 끼고 게임하는 게 낫겠다. 끼고 내가 이, 이 게임을 하면 되잖아. 굳이 어.
<laughs> 동대문에서 오천 원이면 구한대. <laughs> 아 근데 좀 멋있긴 하다. 이, 이 스킨이 그만한 값어치가 있다고 하니까 저 이게 느낌이 이상하네. 이게 돈이 백만 원이라고 하니까 막 이백만 원짜리라고 하니까 그렇게 보여. 이게 웃긴다. 게임이 잘 만들긴 했는데 저는 근데 이런 류의 에프피에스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라서 뭐 오늘 하고 다음에는 안 하긴 할 거예요. 더 깊게 들어가면 뭐 문제도 많고 그러겠지만 일단 그냥 딱 들어왔을 때 어떤 그런 유아이라든가 그런 게 전체적으로 좀 레인보우 식스보단 좀 마음에 드는 게 많다. 서든보다 유일하게 지금 카스가 서, 해상도는 이겼잖아요. 천구백이십 곱하기 천팔십 할 수 있잖아. 서든은 그게 안 되잖아. 아 근데 서든에는 아이유가 있다. 카스에는 아이유 없다. 그리고 사람들이 좀 오해를 많이 하더라고. 서든이랑 내가 비교를 할 때 물론 서든을 까긴 깠지만 레인보우 식스가 좋다고 한 적은 없어요. 저는 레인보우 식스 병신 게임이거든요. 근데 뭐 레식이 낫다, 뭐 서든이 낫다 막 채팅으로 많이 싸우더라고. 그런 건 아니에요. 사람들이 오해를 해. 되게 오해하는 댓글이 많아갖고 한마디 하겠습니다. 음.